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뉴스투데이 강원입니다. 오랫동안 설립이 추진돼 왔던 강릉 해양경찰서가 오는 31일자로 인사발령을 내고 업무를 시작합니다. 일단 임시청사에서 문을 여는데요. 앞으로 4, 5년 뒤쯤 새로 청사를 짓고 근무 인원도 지속적으로 늘릴 계획입니다. 김인성 기자입니다.
동해지방해양경찰청에는 동해해경과 속초해경 두 곳의 해양경찰서가 있으며 강릉 영진항을 경계로 북쪽은 속초해경이, 남쪽은 동해해경이 맡고 있습니다. KTX 개통과 레저 인구의 증가로 강원도 중부 해안의 관리 필요성이 커지면서 최근 강릉해경 신설이 추진되어 왔는데 오는 31일자로 강릉해양경찰서가 출범합니다. 전국 21번째 해양경찰서입니다. 강릉해경은 우선 기획운영과, 경비구조과, 해양안전방재과, 수사정보과의 4개 과에 직원은 199명, 중형함 한 척과 소형정 3척을 갖춥니다. 양양군 손양면 상운천 이남부터 강릉시 최남단 도직해변까지 74km가 관할입니다. 사무공간은 현재 리모델링 공사가 한창인 강릉시 포남동 청사를 쓰게 되며 함정은 당분간 강릉항을 기지로 쓰는데 전용 부두를 확충할 계획입니다. 또 내년엔 현재의 강릉파출소와 주문진 파출소 이외에 서핑 레저객이 많이 찾는 양양군 현남면에 동산파출소 신설도 추진합니다. 접경지역을 관할하는 속초해경, 대형 함정을 통해 먼 바다를 지키는 동해해경과 달리 강릉해경은 여름 피서객과 서핑 등의 레저 인구의 안전을 최우선 과제로 삼을 예정입니다.
200명을 적재적소에 잘 배치해서 안전 사각지대가 없도록 최선을 다해서 배치할 것이며, 또한 강릉 시민뿐만 아니라 강릉을 찾아오는 전 국민을 대상으로 안전에 특히 연안 안전관리에 집중적으로.
해경은 올해 강릉해양경찰서 신설과 관련해 함정 정비 유지와 함정 유류 관리 등 일부 분야에만 예산을 편성한 상황으로 앞으로 부지가 확정되면 청사 신축도 추진할 계획입니다. MBC 뉴스 김인성입니다.
정부나 지자체로부터 용역을 받은 업체는 특별한 사정이 없는 한 용역 계약 기간만큼 고용을 유지해야 하는데요. 용역 근로자를 보호하기 위한 지침입니다. 하지만 법적 강제조항은 아니어서 업체를 감독할 지자체도 정부도 소극적입니다. 황구성 기자입니다.
횡성군이 작년 상하반기 작성한 생활 폐기물 업체 노동자들의 근로조건 점검표입니다. 근로계약에 맞는 임금을 줬는지, 4대 보험료를 납부했는지 항목별로 점검했다는 표시가 돼 있습니다. 그런데 고용유지 노력 및 고용 승계 여부 항목은 빈칸으로 남아 있습니다. 바로 밑에는 계약기간은 수탁기관과 동일하게 설정했는지 확인하라는 부가 설명도 적혀 있습니다. 횡성군은 해당 지침이 있었는지 알고 있었고 점검 계획까지 세웠으면서도 실제 이행에는 소극적이었던 걸로 드러났습니다. 처음엔 상황을 잘 모르겠다던 횡성군 입장과 상반되는데 취재 이후 노조 측 항의에 다소 소홀했다고 인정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점검 목록에는 있는데 점검 결과가 아무것도 적혀 있지 않았다라는 것을 보면서 이건 도대체 어떻게 설명할 수 있는 거냐. 뭐 실질적으로 알고도 안 했다라고밖에 볼 수 없는 거고.
하지만 업체가 계약 기간을 어떻게 하는지까지 감독하는 건 지나친 개입이라는 입장은 여전합니다.
저희로서도 좀 어차피 근로자랑 업주 간에 개입하는 그 자체가 또 좀 조심스럽고.
2021년 고용유지 지침을 위반했다고 적발했던 고용노동부도 반드시 이행해야 할 강제사항이 아닌 만큼 횡성군을 지도하는 데 그치고 있습니다. 이렇다 보니 생활 쓰레기를 비롯한 폐기물 처리, 경비, 청소, 시설물 관리 등 필수 요소 노동자들이 고용 불안에 처하게 되고 결국 사회 전반에 악영향을 끼칠 거란 우려가 나옵니다.
사회에 굉장히 필요한 그런 업체 종사자들의 임금부터 시작한 근로조건이랑 그다음에 안전, 보건에 관한 문제가 보장되지 않는다면은 결국 우리는 또 힘든 사람, 어려운 사람한테 이런 사회의 중요한 업무를 맡겨야 되고 그럼 결국 우리 사회에도 불안정할 수 있게 가지 않을까.
한편 노동계와 정치권은 이런 열악한 상황에 놓인 노동자를 보호하기 위해 지침 실효성 확보를 위한 토론을 거쳐 방안을 마련한다는 계획입니다. MBC 뉴스 황구선입니다.
춘천시 의장의 탄핵 반대 행보에 대해 찬반 논란이 가열되고 있습니다. 시민단체가 의장의 책무를 저버렸다고 규탄하자 보수단체가 맞불 기자회견을 열고 반박했는데요. 이런 논란이 벌어지는 이유는 뭔지 김준겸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지난 주말 강원도청 앞 경찰 추산 2,500여 명이 모인 대규모 탄핵 반대 집회가 춘천에서 열렸습니다. 논란이 된 김진호 춘천시 의장의 모습이 보입니다. 김 의장은 이 집회를 앞두고 일부 시민들에게 참가 독려 문자를 보냈습니다. 앞서 지난 9일 강원도청 앞에서 열린 탄핵 반대 시국선언에선 직접 발언대에 섰습니다.
이 열기를 모아서 부정선거를 뽑아서 이 열기를 모아서 가짜 국회의원을 몰아넣은.
김진호 춘천시의장의 연이은 탄핵 반대 집회 참가를 두고 논란이 불거지면서 춘천의 시민사회단체인 춘천공동행동이 이를 규탄하기 위한 기자회견을 열었습니다. 이들은 특히 김 의장이 일부 시민들에게 탄핵 반대 집회 참가 독려 문자를 보낸 것은 의장의 의무와 책임을 저버린 행동이라고 주장했습니다.
춘천시의회 의장으로서 문자 메시지를 통해서 극우 선동에 해당하는 발언을 하신 걸로 알고 있는데 그 발언의 심각성은 그 자리를 내려놓아야 하는 정도라고 생각합니다.
보수단체인 세이브코리아 강원도 같은 장소에서 맞불 기자회견을 열었습니다. 춘천 공동행동 측이 윤석열 대통령을 탄핵시키기 위한 허위 선동을 하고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국민의힘 소속 춘천시 의원들도 지방의회 의장은 정치적 중립을 지켜야 할 의무가 없다고 가세했습니다.
지방의회 의장은 당적을 갖고 정치적 소신을 행함에 있어 아무 제약이 없음을 알린다.
이렇게 혼란이 가중되는 건 지방의회 의장의 정치적 중립에 대해 명확한 법적 조항이 없기 때문입니다.
국회의장처럼 법적으로 강제되는 건 아니에요. 하지만 지방의회 의장의 정치적 중립성이라고 하는 것은 지방자치제도의 민주성, 공공성 같은 것을 보장하기 위한 핵심 원칙 중 하나입니다.
이런 가운데 탄핵 반대 집회에 참가했던 손태화 창원시 의장은 민주당 시의원들에 의해 의회 윤리특별위원회에 회부돼 징계의 기로에 서 있습니다. MBC 뉴스 김중겸입니다.
윤석열 대통령 탄핵 심판 선고가 임박한 가운데 강원 여야 정치권의 탄핵 찬반 공방이 뜨거워지고 있습니다. 지난 주말 세이브코리아가 춘천에서 연 대규모 집회에는 한기호, 유상범, 이철규 국회의원이 참석해 내란을 선동하는 건 국민의힘이 아니라 민주당이라며 윤 대통령 탄핵에 반대했습니다. 반면 정의당 강원도당은 강원 지역구 국회의원들이 극우 성향 집회에 참석해 군사 쿠데타를 연상케 하는 계엄을 옹호했다며 국회의원 사퇴를 촉구했습니다. 원주 기업도시에서 가곡 삼거리 구간 4차선 확장과 서원주역 인근 서곡천 교량을 만드는 서북권역 광역교통망 확충 사업과 관련한 국비가 추가로 확보되면서 사업이 본격 추진됩니다. 원주시는 2024년 10억 원, 올해 1차로 43억 원을 확보한 데 이어 최근 보상 등에 필요한 13억 원을 정부 부처와 협의를 통해 추가로 확보했다고 밝혔습니다. 이로써 토지 보상 등 사업 추진에 탄력을 받게 되면서 올해 안에 도로 확포장 공사에 착공하는 등 사업을 조기에 끝낸다는 계획입니다.
강릉시가 명조동과 남문동 등 구도심 일대 상권 활성화 사업을 추진합니다. 강릉시는 중소벤처기업부와 강원도가 추진하는 2026 상권 활성화 사업 공모에 신청서를 내고 다양한 사업을 추진하기로 했습니다. 강릉 명조동과 남문동 일대는 지난 2023년 동네 상권 발전소 지원 사업, 지난해 로컬 브랜드 창출팀 지원 사업에 선정돼 올해까지 다양한 사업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한편 강릉시는 쇠퇴한 상권 복원을 위해 경쟁력 있는 로컬 크리에이터를 육성하기로 하고 지난달 기업가형 소상공인을 위한 라이콘 모태펀드 출자사업 공모도 신청해 다음 달 선정 여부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강원신용보증재단이 경제적 어려움을 겪는 소상공인과 작은 기업을 위해 어제부터 석 달간 상반기 특별 채무 감면을 실시합니다. 강원신용보증재단이 은행의 대출금을 대신 갚아준 작은 기업과 소상공인의 은행 연체 이자를 대폭 감면해주는 방식입니다. 특히 기초수급자와 장애인, 미성년자와 한부모 가족 등 사회 취약계층에 대해선 은행 연체 이자를 전액 감면할 방침입니다. 서울 아산병원 의료진이 오늘과 내일 이틀 동안 평창군 미탄면을 찾아 의료봉사에 나섭니다. 14명의 전문 의료진으로 구성된 의료봉사단은 복부 갑상선 초음파 검사와 혈액검사, 엑스레이 촬영, 심전도 검사 등을 진행하고 검사 결과를 토대로 의료상담과 투약 등을 진행합니다. 추가 정밀검사가 필요한 경우 인근 병원에 협조를 의뢰하고 장기간 치료와 병원비 지원이 필요한 주민은 아산병원 차원에서 지원을 받을 수 있도록 연계해줄 계획입니다. 고성군이 농공단지 입주기업 물류비 지원 사업을 추진합니다. 지원 대상은 농공단지 입주기업 가운데 제조업을 유지하고 있는 기업으로 지원 금액은 지난해 최종 생산품의 연간 판매 물류비 50% 범위 안에서 최대 600만 원입니다. 신청을 희망하는 업체는 다음 달 11일까지 군청 투자유치과에 신청하면 되고 농공단지에서 제품을 직접 생산하지 않는 업체나 세금 체납 기업 등은 제외됩니다.
춘천시가 올해 고용률 69.1%, 취업자 수 16만 2천 명을 목표로 일자리 창출에 나섭니다. 이를 위해 민선 8기에 수립한 일자리 종합계획을 토대로 5대 핵심 전략, 325개 세부 실천 계획을 추진합니다. 특히 춘천의 중심 산업인 바이오와 ICT 기업을 육성해 양질의 일자리를 만들고 중소기업과 소상공인, 농업 경영체 등 여러 분야에서 안정적이고 지속적인 일자리를 만들어갈 계획입니다. 지난 22일 정선에서 발생한 산불로 국가지정 명승 일부가 훼손된 것으로 파악됐습니다. 정선군 등에 따르면 지난 22일 오후 3시쯤 정선군 신동읍 덕천리에서 산불이 발생해 임야 0.5헥타르를 태운 뒤 진화된 가운데 동강의 빼어난 경관을 조망할 수 있는 백운산 7종령의 지정구역 일부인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불은 1시간 45분 만에 진화됐지만 이 불로 명승 0.5헥타르가 소실됐습니다. 이상으로 강원뉴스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